이게 뭐야? 이런 걸 왜 먹지? 아이들 취향을 잘 모르겠네요. 네, 저희 백뉴스에서 기자팀이 모였는데요. 이게 기계스러운 음식이 많습니다. 저희 눈앞에. 이게 요즘 아이들, 요즘 아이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음식들이라고 하는데 음식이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간식.
간식?
음,
저희가 이걸 한번 왜 먹나 싶어가지고 그 사람들은 이걸 도대체 왜 먹는가? 저희보다 아마 시니어분들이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먹어보고 아 이거는 먹을만하다. 아 이거는 그 사람들 입맛이 약간 누렁이다.
음,
이렇게 평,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단한 거부터 볼까요?
네.
색종이? 색종이. 타요가 그려져 있고 먹는 색종 되게 스펀지처럼 생겼어요. 생긴 거는 한번 뜯어볼까요?
음,
전 사촌 동생들이 되게 어린데 맨날 먹는 색종이 색종이 먹고 싶다고 막 네, 먹는 색종이 달라고 먹는 색종이가 어딨어 이랬는데 진짜 있더라고요.
네. 어 이거를 색종이를 먹고 싶다고. 음 있네요. 표면은 되게 매끄러운 편이고.
음.
음, 이거 무슨 맛이죠?
음?
향이 나는데
음, 좀 상콤한데, 사탕.
음.
음,
맛은 저는 약간 뻥튀기 같거든요.
어 맞아요. 어, 뻥튀기 맛이야.
뻥튀기 같은
아 맞아
음,
느낌인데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맛은 불량식품 같이 막 자극적인 맛이 아닌데 되게 생긴 거는 <laughs> 정말 불량식품처럼 만들어놨어요.
음.
좀 생긴 게 신기해서 좋아하는 게 아닐까요?
그죠. 종이를 먹는다니.
음.
먹는 돈도 있어요.
어 다음은 돈입니다.
왜?
돈.
유로네요 유로.
오.
훨씬 다양합니다 색종이보다. 근데 색종이랑 약간 촉감은 비슷한데.
바닐라 같아요.
이거 약간 야채 같은데요? <laughs> 아, 이상해요.
어?
양배추로
아, 이럴 수가.
어 근데 이거는 무슨 맛이지?
이상하죠?
점점 약간 부, 두려워지고 있네요.
네, 점점. 그 다음에 이제 만만하게 뭐가 있을까요?
누가 봐도 만만해 보이는 거.
아 spider gummy 거미 거미.
아, 만만, 예. 맛있을 것 같아요. 왠지 콜라 맛 날 것 같아.
음, 맞아요.
자 스스로 한번 들어가 보죠.
그냥 약간 예상 가능한 젤리 맛?
어, 어, 예.
으.
어, 아, 꽤 커,
아!
아 거미라기보다는 약간 생각보다 덜 징그러워요.
꽤 커.
아, 아 아니 근데 징그럽긴 해요. 이렇게 음.
약간, 음, 촉감 좀 그렇고.
더 표현이 쓸데없이 정교한 것 같아요.
회 뜨는 것 같아.
아 칼이 잘 안 드네요. 이거 어디 그냥 손으로 할게요. 드세요. 어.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라샤이마세. 음 평화로운 맛입니다.
음,
빨간색도 한번. 그리고 그라데이션도 막
이거 보세요.
음.
넣었어요.
으 뭐야? <laughs> 어, 어.
UFO 우주 캔디입니다.
마카롱 색깔에.
이거는 맛만.
색깔은 되게 영롱해요. 한번 먹어볼까요?
음. 음?
어 말랑 뭐야?
누르면 들어가는데요?
공갈빵이야.
에?
음.
아니, 안에 비었나요?
그래요. 음.
아니 빈 것 같아요.
안에 근데 신게 들어있어.
아 안에 신게 들어있구나.
아, 이거, 아,
아이셔처럼 겉에 거는 먹는 색종이 같고 안에는 아이셔 먹는 거.
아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딱.
음, 저는 그냥 색종이 먹을래요.
음, 그냥
저는 신 거 좋아해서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신 거 좋아해요.
어, 즐기는구나.
어, 많이 드세요. 하나 더 먹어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시진 않네요.
어, 그럼 아이셔까지는 아닌 것 같죠. 아이셔는 먹으면 진짜 막
네네.
음, 맞아요.
입안이 막 이러는데 그냥
저희 메인 지구 젤리 어때요, 여러분?
지구젤리 한번 갈까요?
맞아.
이런 걸 왜 먹지? 의 욕망.
정복력, 예, 정.
정봉구의 욕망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이걸 왜 먹을까? 아, 어, 어 뭐야?
오, 오, 어, 녹은 거, 녹은, 아, 왜 못 봤어요, 뭐.
오, 어? 보셨어요? 찐득찐득해, 찐득찐득.
아, 겉이 찐득찐득해요?
반을 갈라볼까요 한번? 어 뭐야 이거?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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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어디 가세요? 어디 가요?
어, 어, 뭐야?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드셔 드셔보실래요?
일단 딸기잼 같아요. 예, 드셔보세요.
팀장님 별로 안.
아이고. 어, 느낌 안 좋아.
응.
이, 이 스펀지 같은 약간 떡 맛, 떡 느낌이에요, 일단.
아 떡이에요? 아 약간 술 술빵 술빵 이런 느낌인가?
음, 음,
으. 으. 와 이런 걸 먹는구나. 아 근데 좀 재미는 있네요. 이런 게
음, 음.
그러게요.
촉감이 재미가 있어요.
아, 이 식감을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할 건 한번 먹어보세요.
어우, 새콤하다.
음, 달달 새콤인데.
와, 이걸 어떻게 먹고 있지?
근데, 근데 이거 약간,
어.
어우.
근데 진짜 바깥에는 마시멜로처럼 폭신폭신하고,
네, 근데 미끌미끌해요.
음,
음.
입에서 계속, 음,
그게 너무 싫어. 술빵을 엄청 좋아하는데 그게 미끈미끈해요.
어우, 그냥 그냥 술빵 먹고 싶네요.
네, 그냥 술빵이.
지금 약간 지금 기분이.
음,
다음은 그러면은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보석 젤리?
어떠신가요? 보석 젤리.
그 젤리, 네. 비주얼 좋아요.
코아크토 보석 젤리. 이렇게 해볼게요. 어, 딱딱하네 젤리가. 먹어도 되는 건가?
네.
이건 먹으면 안 되고 하나씩 먹어볼까요?
네.
제가 빨간색 먹어보겠습니다.
맞아.
겉은 바삭 속은 말랑.
어.
겉바속말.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엄청 단데요? 아 엄청 달진 않고 아, 아,
아, 이거 뭐 있는데, 이것도.
어 이거 어린 친구들 이런 걸 좋아하나?
완전 그냥 설탕, 겨- 설탕 결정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좀 덜 단 설탕.
음.
제가 단 거 엄청 좋아하는데 이건 좀 기분 나쁘게 다네.
음,
음, 안에 아무 맛도 안 나요.
아.
아무 맛도 안 나고 달기만 하지 않나요?
음. 달기만 한데. 다들 지금 이거 내려, 내려놓고 지금.
아, 아, 나 보였, 아 보였겠다. 내 표정 보였겠다. 어.
처음에는 약간 아이들이 좋아할 만합니다.
음. 아, 이런 거.
오, 옛날 어릴 때 많이 먹던 어릴 때 많이 먹던 젤리죠.
이거는 예전에 어, 마, 많이 먹었던 그건데요? 통이 한, 아, 아.
뭐야?
너무
이게 왜 있는 거지?
이게 뭐, 이거
귀여워요.
아, 소꿉놀이 같은 느낌으로.
뭐야, 이거. 아, 귀엽다. 이거 또 열리나요, 혹시?
하나 더 있어요.
어, 괜찮다.
오, 이거는 피자.
이거, 이거. 나름 알차, 알차요.
이건 피자.
어,
아, 이건 좀 좋아할 만하네요, 애기들이.
어.
소꿉놀이 세트니까.
이건 완전 소꿉놀이다.
무슨 맛일까?
음,
그냥 먹어본 맛?
음, 먹어본 맛.
음,
음.
음.
약간 지구 젤리랑 비슷해요.
저희 아 진짜요?
지구젤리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그 식감이라 해야 되나? 좀 그 폭신폭신함.
식감이,
음, 저는 식감보다 맛이 별로.
음, 약간 화학 냄새 나죠? 약간 약품 냄새.
음, 아 맞아요.
음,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제일 불량식품스러운 맛이었어요.
음, 음, 그죠. 뭔가 약간
음,
옛날에 먹어본 맛 같은데 약간 예쁘게 생긴 친구들은 다 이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약간 독버섯 같은.
예쁘게 생긴 친구들. 근데 물론 여기서 하나를 딱 먹으면 괜찮겠어. 근데 지금 우리가 너무 연달아서 이거를
아, 맞아요. 너무 지금 널드롭.
이걸 ASMR 소재로 많이 쓴다고
뭐라 그래야 돼?
아,
합니다.
아, 그래요?
진짜요?
네.
음.
어.
그 약간 그래 보이는 것 같아요, 비주얼이.
이 맛있어.
어, 그거예요. 그, 꿍 아세요? 그
아, 아.
짝꿍?
비타민 C 같은 거 막 탈탈 털어먹는 거 입안에?
아, 아, 그건 좋아하는.
이건 좀 막 불쾌함이 있고 그러진 않네요. 아, 아니, 아, 어, 뭐야.
불쾌한 것 같은데요?
아,
저 뜨끈한 해장국 먹고 싶습니다.
아이들 취향을 잘 모르겠네요. 다음은 이제 포도 젤리입니다. 이건 좀 유명하죠? 저도 몇 번 봤는데.
그 거북알 아세요?
뭐야?
거북알 아이스크림?
어, 거북 알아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포장이 돼 있어요.
그거. 아, 네네.
어, 이렇게 탱글탱글해요.
아, 뭐야?
탱글탱글.
아, 으, 아, 어?
어, 보셨어요, 여러분?
뭐야?
뭐야, 뭐야, 어!
찍혔나? 대박이야.
어, 이렇게 됐어요.
어, 대박.
대박이야.
완전 멋있다.
어,
이 맛에 사는구나. 이 맛에 사는 것 같아.
어.
이렇게 생겼어요.
어, 하나, 하나 드세요.
아, 이거 넣어놓을까요? 아니, 아, 또 이렇게 눌러보는 거예요, 지금?
어, 드실, 드실,
보잉 보잉.
먹을까요?
자를까요?
어, 아!
어, 띠로리.
이건 제가 먹겠습니다.
띠로리. 이거 하나 더.
어, 엄청 말랑말랑 멋있다. 이거 어떻게 먹? 음,
음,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
음, 이거 괜찮다. 푸딩? 어쨌든.
음. 음.
맛있네요. 만족스럽습니다.
음, 이 정도네요.
오랜만에 마시는 걸. 이건 먹을만 하네요.
너, 어, 너무
이거는 먹을만 합니다, 여러분. 대망의 눈알.
대망의
이 친구들이 아까부터 이 친구들이 아까부터 물어보고 있었죠.
어, 저 핏줄까지.
와, 이거 약간 매드아이 무디의 눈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매드아이 무디도.
어떡해.
오, 잘 됐, 됐다. 어, 이거다.
달걀 표면.
어, 달걀.
아.
아, 촉감도 그렇고.
아,
아.
아, 아, 이거 진짜 어, 피하고 싶다.
으... 한번 만져보세요. 장갑을 한번 끼고 만져보세요. 대박입니다.
아,
<laughs> 도마에 눈이 생겼습니다.
진짜 말랑해.
어 이거 재밌네. 재밌어서 살 것 같아요.
오.
어. 원수 잊지 않겠다. 라고 말하는 듯한 눈이.
어,
어, 뭐가, 뭐가
아! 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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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왔어요. 아.
푹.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아, 잔인해요, 이거. 저 시럽이 진짜.
피 같아.
제가 죽였어요.
음, 근데 지구 젤리보다 맛있습니다.
네, 지구젤리보다 맛있어.
아, 진짜요? 오, 다행이다.
아우.
근데 지구젤리보다 왜 더 괜찮아요?
눈.
덜 미끈미끈해요.
이 촉감이 덜 폭신해요.
아, 덜 미끈미끈.
그리고 여기 눈동자 부분이 달라요, 밑에랑.
음, 음, 음.
조금 쫀,
맛이요?
네네네.
쫀득한 젤리고 여기는
어.
네네네.
폭신한 젤리인데 그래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괜찮겠다. 음.
음.
칼질 여기까지 예쁘진 않지만 집을 했습니다. 또 먹었습니다. 너무 다 부서져서 이렇게 남았어요. 손까지 젤리 젤리처럼. 그냥 떡인데요. 키리모찌는 단맛이 없고 그냥 쌀맛이 많이 나요. 네, 단맛이 전혀 없다는 건 얘는 완전한 무맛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간장에 찍어 먹어도 되게 맛있는 것 같고요. 네, 저는 한 번쯤 재미로 먹어보기 좋은 것 같아요.
살면서 젤리를 이렇게 많이 먹어본 적이 없었는데 정말 좋았어요.
저 정말 좋은 거 맞나요?
좋으셨어요? 거짓말 하시는 것 같은데?
울고 계신 것 같은데.
1년치 젤리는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이 맛있어서 먹는다기보다 그냥 재밌어서 먹는 것 같아요.
음.
그런 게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시니어.
재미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장난감 용도죠, 장난감. 네, 먹기도 하고 장난감. 네, 그런 식으로 <laughs> 이해하시면
젤리를 2,000원에 산다고 하면은 좀 그렇지만 장난감이라
음.
장난감 2,000원, 2,000원짜리 장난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네, 될 것 같습니다.
생각한다면.
2,000원짜리 장난감이 심지어 먹어도 돼. 와.
네.
저는 조금 더 먹을래요.
색종이를 아주 좋아하시네.
어, 근데 입가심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차라리 나.
그죠? 처음 이거 맛있어요.
맞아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아주 기분 제가 기분이 좋겠네요. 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돌아오도록 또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건강 조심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